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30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9장 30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사울가의 땅을 전부 주었습니다. 그리고 왕의 상에서 함께 식사하는 식구로서 므비보셋을 세워주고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다윗이 피난길에 올라야만 했을 때 므비보셋의 종인 시바가 다윗에게 와서는 먹을 것들과 나귀를 선물하였습니다. 그때 다윗은 시바에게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 물었습니다. 시바는 므비보셋을 그때 모함했는데 지금 사울 지파의 사람들과 함께 므비보셋이 왕이 되려고 한다며 그를 모함했습니다. 다윗은 시바의 말을 듣고서 므비보셋의 말은 들어보지 않고 성급한 판단을 합니다. 므비보셋의 전 재산을 이제 모두 시바에게 준다고 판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장면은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귀환길에 므비보셋이 다윗을 맞이하는 장면입니다. 므비보셋을 보니 다윗이 성을 떠난 그 슬픔의 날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는 발도 씻지 아니하고 수염도 깎지 아니하였고 의복도 빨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대로 삶이 멈춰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오신다는 소리를 듣고선 예루살렘 동구 밖에까지 내려와서 왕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런 므비보셋을 본 다윗의 반응이 그리 친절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해하고 있음이 확연해 보입니다. 보자마자 하는 말이 므비보셋아, 너는 왜 나와 함께 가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므비보셋의 대답은 자신은 절름발이어서 걸을 수 없기에 나귀를 타고서 왕과 함께 가려고 했지만 종 시바는 오지 않았고 오히려 그 나귀를 가져다가 왕에게 선물했고, 므비보셋은 왕권을 차지하고자 왕이 되려 한다고 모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자신을 다윗에게로 데려가 주는 이가 없어서 예루살렘에 홀로 남게 되었고 왕에 대한 아픔으로 왕이 떠난 길에 오른 그 슬픈 날로부터 오늘 이르기까지 멈춰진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진리를 말해도 한번 왜곡된 마음은 바뀌는 것이 어려운 법입니다. 시바가 다윗에게 적시한 선물은 왕의 마음을 샀고 결정적으로 모함하여서 므비보셋에 대한 다윗의 마음을 왜곡시켰습니다. 다윗이 시바에게 속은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이 알았던 시바의 말은 모두 거짓이고 모함이었습니다. 전체 정황을 보면 그렇습니다. 학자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할 듯한데 결론을 어떻게 결론 짓냐면, 시바에게 내가 준 땅, 거기서 절반을 내게 준다. 시바와 너는 반반씩 가져라. 원래 므비보셋의 땅이었다면, 원래 므비보셋의 땅이었기에 반반씩 가지라는 판결은 공의롭지 못한 판단이 됩니다. 반반씩은커녕 시바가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처형당해야 마땅하고 모함했기 때문에 그는 벌을 받아야 마땅한데 그것이 바로 공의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므비보셋에게 반응입니다. 다윗의 그 판결에 므비보셋이 반응합니다. 제 전 재산은 모두 시바에게 주십시오. 저는 보상을 다 받았습니다. 당신이 돌아오신 것만으로도 족합니다. 모든 재산 제게 가치가 아닙니다. 자신을 구태여 변명하려 하지도 않고 왕이 시바를 신뢰하면 신뢰하셔도 좋고 자신을 의심하셔도 중요치 않고 삶의 모순에 갇혀버렸지만 그 모두 다 괜찮습니다. 다 끌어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저에게는 단 하나만이 중요합니다. 나에게는 왕이 중요합니다. 왕이 돌아오셨으니 족합니다. 사랑하는 자의 허물, 불의, 불공정, 오해, 잘못된 판단, 편견, 상대의 허물까지도 다 끌어안는 것, 품어안는 성숙한 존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당신을 위한 존재입니다. 당신은 흥하여야 하겠고 저는 쇠하여도 좋습니다. 나의 단 하나의 중요 관건은 당신이 잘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사야 53장에 고난받는 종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상처를 받은 것도, 그가 징계와 채찍질을 당한 것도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우리의 악을 그 고난받는 종께서 자신의 온 가슴으로 품어 안았던 것입니다.
고난받는 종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입증된 역사를 우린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예수에게만 한정지어 치환해 버림으로써 그 말씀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즉 예수께서 당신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시려고 부르신 그 말씀의 요청까지도 나와 상관없다고 여긴다면 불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고난받는 종의 그 말씀은 우리에게 급진적인 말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타자의 허물, 죄까지도, 모순, 나를 향해 잘못된 판단, 억울한 비판까지도 좀 더 고난받는 종 예수 그리스도처럼 조금 더 가슴이 넓은 사람이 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손해를 기꺼이 감수하는 사람, 어떤 오해도 넉넉히 받아낼 수 있는 사람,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것을 기꺼이 내려놓고 당신의 실수와 실패를 끌어안는 그런 존재, 사랑하는 너가 빚어내는 모순과 어떤 허물도 자기 속으로 받아들여 품어내는 존재, 정화해내는 존재가 성숙한 자입니다. 예수는 온 세상의 죄를 다 끌어안으셨지 않습니까? 그분은 바다와 같은 존재여서 세상의 쓰레기통 바다와 같아서 세상의 모든 부정함을 받아내고 정화시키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십자가가 모든 죄인을 새로 태어나게 하듯이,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궁이듯이 우리 또한 누군가의 죄와 허물까지도 짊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므비보셋은 보상을 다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다윗이 잘 되었으니 그것으로 자신은 보상을 다 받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자기 전재산을 시바에게 다 줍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서로를 사랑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당신이 잘 되시는 것이 저의 행복입니다. 완벽한 보상입니다. 저의 십자가가 당신에게 있습니다. 당신은 저의 죽을 이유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당신을 위한 존재라면 우리도 작은 예수의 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시시비비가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사랑하는 당신이 잘 될 수 있다면 무엇이 부족하단 말이겠습니까? 므비보셋이 왜 이렇게 될 수 있었습니까? 은혜를 무겁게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므비보셋의 말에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논리적으로 자신의 옳음을 변증하려는 것 없습니다. 오로지 4번 이상이나 내 임금님, 내 왕이여, 사랑과 존경심이 절절합니다. 시바의 거짓말 모함에 대해서 구태여 자기의 공의를, 자신의 옳음을 입증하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향한 자신의 진심만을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물론 죄 없지만 죄 있다고 판단되는 것 억울한 일입니다. 가슴에 서름이 고일 법한 일입니다. 큰 손해를 입어야 합니다. 마음의 아픔과 고통이 쌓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무겁게 입었기 때문입니다. 태풍 힌남노가 들이닥쳤을 때 포항의 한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에 물이 찼었습니다. 그때 온 국민이 이 사건으로 아팠습니다. 한 어머니가 차에 갇혀 있는데 14살 소년은 기어코 차 문을 열었고 어머니를 살려냈습니다. 급류로 생사의 갈림길에서 헤어지게 되면서 소년이 마지막으로 한 말, 엄마 키워줘서 고마워요 였습니다. 어머니의 은혜를 무겁게 받았던 김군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나는 은혜를 무겁게 받았는가? 이 부분에서 늘 두렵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은혜를 무겁게 받아서 몸둘 바를 몰라서 내가 예수를 전하지 않으면 화로다, 저주다. 은혜의 주님을 전할 수 있다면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 은혜에 대한 절절한 감사가 있는가? 늘 두렵습니다. 베드로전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부르심이 있다고. 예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은 그 발자취를 우리도 따르게 하시려고 남긴 것입니다. 왜 그래야 됩니까? 왜 예수를 그대로 따라가야 합니까? 물으신다면 주님을 진정 사랑하십니까? 주님을 진정 사랑한다면 주님의 길을 걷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 답하고 싶습니다. 주께서 주신 은혜를 무겁게 받지 않는다면, 값비싸게 받지 않는다면 그 길을 걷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얼마 전 한 장로님께서 하나님의 영원한 거처에 들어서셨습니다. 장로님은 형제가 팔남매이신데 형제간에 불화도 어둠도 있었습니다. 용서하지 않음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장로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품어주고 우애하길 바랍니다. 아픔은, 모든 어둠은 제가 다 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러니 서로 용서하고 포용하고 살아가십시오. 그 마음이 성숙한 고난받는 종의 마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므비보셋처럼, 바울처럼, 우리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당신의 허물까지도 불의, 불공정, 타자가 빚어내는 잘못된 일, 큰 손해마저 넉넉히 품어내는 그런 존재, 주님의 은혜를 무겁게 받은 사람, 너가 잘 된다면, 너가 회복된다면 그걸로 족하다 하는 존재, 돈보다 무엇보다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말씀삶 공동체 성락성결교회 모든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우리로 허다한 허물도 품어내는 존재, 하나님의 은혜를 무겁게 받는 존재, 타자를 위한 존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당신이 잘 된다면 그걸로 모든 보상을 받았습니다 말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 성숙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공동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샘의줄 성경 말씀 묵상과 순장들을 통해 동네들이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또 다른 희년 3년의 복이 가정마다, 각 부서마다, 각 공동체마다 풍성하게 임하게 하옵소서. 다바르 학교를 통해 다음 세대가 살아나고 동안클럽을 통해 모든 시니어분들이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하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회복의 은혜와 평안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몽골 어린이 사룰 사이칸에 회복하는 과정을 인도하시고 건강하게 믿음의 아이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말씀삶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로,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녀들의 기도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간구합니다. 동네 샘의줄 성경 말씀 묵상과 순장들을 통해 각 동네들이 든든히 말씀으로 세워지고 말씀이 흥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살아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순장님들, 하나님 말씀을 맡은 존재들, 하나님 작은 교회를 잘 이끌 수 있도록 교회 안에 아름다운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다른 희년 3년의 복이 가정마다, 각 부서마다, 각 공동체마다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해 아버지 60주년 이 희년의 복이 우리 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큰 은혜가 되어서 하나님 은혜의 품에 우리 모두가 속하고 빠지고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바르 학교를 통해서 우리 어린이들이 살아나고 동안클럽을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주님 안에 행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 갇힌 아이들, 주님 안에 거하는 어른들, 우리 은혜 안에 정말 더 깊어져가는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와 시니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지금 찾아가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사랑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어 안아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고 평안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치료하시는 빛을 비춰주시옵고 치료하는 빛이 떠올라서 우리가 기쁨으로 춤추고 외양간의 송아지처럼 뛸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몽골 어린이 쌀을 사이판 회복하는 과정을 인도해 주시고 건강하게 하나님 믿음의 아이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손길로 권능의 은혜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잘 회복되어서 몽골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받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